지금 뭐 하고 계시죠?
저희 테이핑 중입니다.
테이핑 왜 하는 거죠?
이거 저기에 묻으면 안 되거든요. 저기 무대 찍혀요.
정말 알잘딱깔센이시네요.
그러네, 알잘깔 알잘 알잘딱깔센.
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알잘딱깔센에 대해서 <laughs> 어, 얘기해 주실래요? 안, 알잘딱깔센이 뭔지?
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.
네, 내일부터 써먹으세요.
내일부터 이제 맨날 쓰겠다니 회사 가서 뭐만 하면은 막. 그거 아시죠? 알잘딱깔센.
여기는 메이크업실도 있습니다. <laughs> 다들 뭐 하고 계시죠?
여기 찍어, 여기.
오케이.
거울.
촬영 준비 현장.
나는 위로 묶어가지고.
오늘 비가 왔기 때문에 촬영 전 고데기를 해줍니다. 이야. 우리한테 어기, 어깃장을 그렇게 나눠줬어.
진짜 멋있어. 어제 카톡 보고 진짜 식겁했어.
얼마나 꼼꼼히 붙이는지를 이렇게 알겠다. 아니, 현경이 거 보면 안 되겠다. <laughs> 채이 거 봐야겠다.
나 방금 되게 나 방금 되게 꼼꼼하게 순간적으로 하고 있었는데.
<laughs> 순간적으로.
야무지게.
하늘 씨 바닥 바닥 좀 보여주세요. 신발 바닥.
저요? 난리 났는데.
<laughs>
Yeah. 봐봐요.
오, 이렇게 붙였답니다.
그냥
별명의
우리 지금 이 <laughs> 가나 초코 하나 주고 가위가위보 하고 있어.
가위바위보.
뭐야?
세 번째야.
뭐야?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누구야 누구야?
아니, 다시 한 번.
아, 오케이 오케이.
자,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까꿍.
진짜 왜 이래?
긴장감 좀.
가위바위보.
예! 예! 축하드려요. 빨대도 있어요.
아, 먹으려고요.
먹으려고요.
이러면 짤랑해져. 맞아. 근데 천장이 너무.
앙도 가, 앙 다양하게 갈게요. 다음 앙 준비해주세요.
아, 이거 아. 아. 쌤 찍어 다니시냐고요.
그다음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. 힘들어.
자, 앙 갈게요. 앙.
알바부터.
뭐야, 왜?
미안. 이거 풀렸다.
어.
아니, 머리 한 번 다시 묶는 타이밍에 가자. 너 머리 묶고 와.
언니 머리 묶고 와라. 안 되겠다.
어, 자, 머리 한 번 아, 그래?
내 건데? 내 건데?
내 건데?
내가 왜냐면 내가 방금 여기서 꺼냈는데 뭔 소리야.
이거 내 건데? 나도 방금 꺼냈는데 뭔 소리야 이러고 있었어.
이거 실펜이야. 아무거나 써도 돼.
아, 너무 웃겨.
얘 조그만해요? 내 거 통통한 거야. 내 게 더 커. 아.
물결 속으로
반짝드는 걸.
약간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었나 봐.
어떻게?
원래 좀 멀어, 원영이가.
그러네.
원영이가 좀 가려 이렇게.
이렇게. 약간 멀다.
나 핀인 줄 알았어.
아, 그러네.
다들 끝난 소감이 어떠신가요?
좋아요.
오.
울먹이는 거 같아.
<laughs> 근데 오늘 릴레이캠을 못 찍어서 너무 아쉽다. 옷도 되게 잘 맞췄는데.
진짜 빨리.
그러니까.
빨리 네 시간이 아니야.